<laughs> 오, 아니 잠깐만. 그냥 골로 가고 싶어요. 어우 소리. M2. 아이 멘트. 잠깐만. 자, 17년식 전기형 M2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. Let's go! <clears throat> 잠깐. Let's go!
일부러 그러는 거야? 아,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내가 죽기 전에 꼭 한번 갖고 싶은 차 M2를 만났네. 이게 소리가 와, 그냥 아까 외관 촬영할 때도 이 악셀을 밟아봤잖아.
예, 예.
오, 막 모래바람이 일 것 같아.
아니, 저는 그 뒤에 있었잖아요. 찍으려고. 야수 공포를 느꼈어요. 뭔가 호랑이가 어 하고 울면 그 산이 울리는 그런 느낌? 쫄았어. 닭살도 돋고. 전 지금 옆에서 상당히 부드러운데요? 뭔가? 벨로스 N 찍었잖아요, 우리. 벨로스 N하고 비교하면 그냥 옆에서 느끼기에는 현재 상당히 부드럽네요, 차가.
근데 나는 그거보다 내가 비교하고 싶은 건 내 차 5 시리즈 535i NO 엔진의 그 ZF 8단, 그거랑 좀 비교로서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, 그 535i NO 엔진이랑 얘 M2 정기형의 NO 엔진이랑은 같은 엔진이잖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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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여기서 약간 튜닝만 했다고 들었습니다.
근데 이 악셀을 쭉 밟았을 때 엔진에서 느껴지는 힘은 그렇게 막 엄청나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아. 그 힘이 그 힘인 것 같다. 그런데 차이는 이제 미션에서 느껴지는 차이. 535i 같은 경우는 이제 변속이 부드럽지, 기본적으로. 얘 같은 경우는 뭔가 반응이 좀 더 빠릿빠릿하고 약간의 그 울컥거림은 아닌데 535i랑 비교했을 때는 약간의 울컥거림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.
DCT니까 아마 그럴 수 있겠죠. 네.
근데 그게 느낌이 되게 불쾌한 게 아니라 경쾌하게 탁탁탁 치고 이게 힘을 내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오, 이 M2의 매력인 것 같아.
근데 그렇게 안 쏠리네요, 몸이. 그래서 손잡이를 안 만들어놨나? 그때 그 뭐야 그거.
미니?
네, 미니보다 안 쏠리네요, 몸이.
와.
젠틀한데 되게? 오, 젖었어.
<laughs>
오.
그러니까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? 군더더기 없이 되게 고급스럽다? 이게 완전 <laughs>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라.
지금 앞에 차들이 있어서 그런데 더 한 두세 배 더 빨리 가도 될 것 같은데요? 전 이 쏠림, 몸에 체감하는 쏠림은?
그러니까 이 코너를 급격히 돌 때 이 브레이크랑 핸들링이랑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이제 몸이 움직이잖아.
예. 예.
근데 그 모든 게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게 뭔가 딱 조화를 이뤄서 무슨 미니카 이렇게 트랙 돌잖아.
예.
그냥 착착착 돌잖아. 어떤 그런 느낌인데, 그러니까 날 것, 우리가 뭐 좀 가벼운 차를 탔을 때 표현하는 날 것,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고, 이거 진짜 서킷 가고 싶은 차인데? 그러니까 내가 4 시리즈를 타고 다닐 때 저기를 진짜 많이 돌았었거든.
예.
천천히도 가보고 조지면서도 가보고 차가 있을 때도 가보고 없을 때도 가봤는데, 4 시리즈만 해도 뭐 엔진 출력을 그런 걸 떠나서 이제 저런 고분길에서는 약간의 뭔가 쫄리는 게 있었거든? 얘는 그냥 달려. 쌀 것 같아.
<laughs>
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그 코스를 빠져나와서 일반 길을 달리고 있잖아.
예.
이런 데서도 그렇게 막 고성능 차라서 뭔가 이런 저속에서 불편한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, 이런 동네에서 저속으로 다니기에도 일반적인 속도로 다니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.
예. 이 서스의 단단함은 어떤 것 같습니까? 야, 방금 방지턱 넘는 게 좀 특이한데?
그러니까 서스가 단단은 해.
예.
서스가 단단은 한데 몸은 안 아파. 서스가 진짜 단단한 차들은 이 의자에서부터 몸에 충격이 오잖아.
예.
근데 얘는 커브를 돌 때나 방지턱을 넘을 때, 아, 서스가 단단하다는 것까지는 느껴지거든? 근데 그게 발끝까지만 느껴지지 몸으로 뭔가 충격이 전달되진 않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지금 방지턱 몇 개 넘었잖아요. 어떤 느낌이냐면 단단하면 이렇게 통통 튄다 그래야 되나? 얘는 무슨 그냥 붙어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방지턱이랑 같이 착 붙어 있는 느낌. 이 웨이브 이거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웨이브 치는 것처럼 차가 붙어 있어요. 자석처럼. <laughs> 신기하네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부드러워요 진짜. 시작에서도 얘기했지만 고급스러워 뭔가. <laughs> 저는 그 M2라 그래서 이제 막 와 진짜 막 미친 막 그때 우리 응? 너무 거칠고 막 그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 차 안에서 지금 느껴지는 느낌은 상당히 고급스럽다.
그러니까 얘가 전기형으로 나오고 이후에 이제 뭐 CS 그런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차가 나왔잖아.
네. 네.
왜 나왔는지도 알 것 같아. 진짜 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충족을 못 시켰을 것 같아. 그런데 나처럼 약간 방구석 같은 애들, 그냥 동네에서 나름 조지면서 만족하는 애들, <laughs> 이런 애들한테는 적어도 딱이고, 진짜 뭐 서킷을 달리고 싶고 그런 스피드를 완전히 즐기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부족했을 것 같다.
네. 네.
그래서 그 상위 버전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네. 이게 차가 또 작잖아. 내가 항상 얘기하는 그 작은 fun car, 그거에 딱 부합하는 차인 것 같아.
네. 잠깐 출발하기 전에 여기서 악셀 밟으면 우왕거리나요?
음,
실내에서 한번 듣고 싶어서. 오우, 약간 진짜 8기 그 S5까지는 아니어도 요만큼 그 게이트웨이 소리가 날려 그러네요. 오. <laughs> 예. 오. 이 확실히 옆에 앉아있을 때랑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요. 우리 벨로스터 N하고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제가 비교할 수 있는 차가 벨로스터 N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타본 차가 그거밖에 없어. 그냥 첫인상은 엄청 고급스러워요. 상상했던 거 M2라 그래서 막 조그맣고 막 되게 과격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어우, 그냥 악셀을 밟는 순간 그 중후하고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? 그리고 이, 오호호, 아주 이 뭐라 그래야 돼 이거. N은 뭔가 좀 빠꾸 없이 겁나 딱딱하고 시끄럽고 막 그런 뭐라 그래야 돼, 좋게 얘기하면 날 것, 나쁘게 얘기하면 좀 싼마이 나는. 저는 근데 그게 즐거웠잖아요 우리.
음,
오, 얘는 진짜 왜 말을 못하겠다고 한지 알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벨로스터 N도 그렇고 뭐 그 국산차 준중형차 특유의 그 가벼운 느낌 있잖아요. 그냥 실내에 넣었을 때 뭔가 문짝도 얇은 것 같고 차 공간은 되게 넓은 것 같은데 이 듬직하지 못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.
음, 음,
벨로스터 N도 당연히 그게 있고 그 상태에서 속도가 엄청 빠르고 핸들링이 가볍고 하니까 뭔가 날 것의 느낌?
음,
그런 게 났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독일차 특유의 형이 밀폐감이라고 말하는 안정감 있는 그 실내의 느낌, 그리고 이 더 조용해요.
음, 어,
차도 확실히 지금 노면 소음이랑 <laughs> 뒤에 지금 나 살살 달리고 있잖아요.
맞아.
되게 고급스럽고 부드럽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. 난 아까 탁탁탁 친다 그랬는데 그냥 그 의식하지 않으면 전혀 모르겠어요.
음,
데일리성으로 치면 오, 확실히 이게 훨씬 낫고, 그렇다고 이게 지루한 것도 아니야. 지금 뭐 천천히 가고 있는데 오, 아니 잠깐만. 내가 이런 경박한 웃음을 <laughs> 이게 오, 야, 이게 잠깐만 뭐라고 표현해야 돼 이거를. <laughs> 이게 베레, 아유, 멀었어. <laughs> N이 참 좋은 차였는데 M은 M이구나. 이게 오, 오, 잠깐만. 괴물, 괴물 같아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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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이 속도에서 방금 그 악셀에 탕탕탕 쳐주잖아요, 지금 어깨를. 근데 이렇게 쳐주는데 경박스럽지 않아. 고급스러워. 불편하지 않아요. 이야, 우후, 이게 <laughs> 이 6기통, 이게 기통은 따라갈 수가 없네, 일단. 근데 신기한 게 이게 6기통인데 그 S5나 650i 그 8기통의 그 프로토스 느낌이 <laughs> 좀 나네요. <laughs> 이것 봐, 지금. 즈응. 이 게이트웨이 딱 select하면 즈응, 즈응, 막 그, 어우, 아, 이게, 어우. <laughs> 지금 우리 뭐 서킷을, 내가 서킷을 달렸어요. 뭘 했어요. 그냥 운전을 제가 뭐 잘하는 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. 그럼 운전 잘하는 사람하고 비교하면 전혀 후달리지 않아. 이러다 내가 죽을 뭔가 그런 것도 없어. 와, 얘는 뭐 하는 차지 이거는? <laughs> 이게 탁 치고 나갈 때, 토크가 딱 걸려서 치고 나갈 때 너무 고급스럽다. 이게 빡! 이게 <laughs> 뭐라 그래야 돼? 천박하게 빡 때리는 게 아니고 그냥
그러니까 베렌이랑 비교하면 베렌 때 너가 표현했듯이 베렌은 뻥 하고 뿅 하고 나가는 느낌이 있잖아.
예, 예, 예.
근데 그게 되게 뭐랄까 선명한 느낌이었고 거기서도 주는 재미가 있었어.
재밌죠? 예,
근데 얘는 그게 되게 묵직한 거야.
예.
우왕 하고 오는 거야 얘는 그 느낌이.
근데 더 강력해서 더 <laughs> 말이 뭐, 오!
그치?
더 밟고 싶어. 막 그냥 골로 가고 싶어. <laughs> 진짜 이거는 서킷을 타야 돼. 막 200 이상 밟으면서 막 코너를 치고 그러면 너무 좋겠다 진짜. 이렇게 밟을 때마다 <laughs> 아, 이대로 그냥 골로 갈. 야, 근데 진짜 좋다. 오. 이런 차가 있으면 트랙을 가야 그 차의 돈값을 다 느끼겠구나.
진짜 나도 여지껏 여러 가지 차를 타봤지만, 야, 얘는 진짜 서킷 가야겠다라고 드는 생각이 얘가 처음인 것 같아.
네. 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런 공도에서 달리기 좀 아까워.
맞아요. 아까워요.
물론 데일리로 충분히 탈 수 있으나 탈 수 있을 정도로 부담스럽지 않지만 그러기엔 또 너무 아깝다.
네. 좀. 근데 얘가 실내는 좀 싼마이가 많이 나요. 베렌 리뷰 때 M, RS, AMG는 뭐 최고급 소재를 다 때려 넣어준다 이랬잖아요. 그래서 서운하다 이랬잖아요. 근데 얘는 더 서운한 것 같아. 지금 보니까 베렌이 고급스러운데 실내가. 그리고 아반떼 N은 훨씬 고급스러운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알칸타라를 막 발라대갖고. 근데 얘는 딱 이 핸들이랑 <laughs> 핸들 말고는 다 서운해. <laughs> 재질이 확실히. 정정하겠습니다. 근데 그런 게 필요가 없어. 얘는 뭐 옵션, 고급스러운 실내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이게 최고급 옵션 아닙니까? <laughs> 와, 이런데 바운스를 안 치네요. 그냥 도로에 착 달라붙어서 쫙 가네 그냥. 와.
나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불안함이 하나도 없는 게 너무 신기한 거야.
아, 맞아요. 지금 불안함이 하나도 없어요.
엑센트랑 비교해보자고. 차 크기로 보면 엑센트랑 얘랑 뭐 대동소이 하잖아.
아, 뭐 그렇죠. 예. 예.
근데 엑센트는 <laughs> 뒤질 것 같잖아, 진짜 솔직히.
그렇죠. 죽음을 이게
한 120만 넘어도.
핸들에 손을 꽉 잡고 있어야 되지 이렇게. 그래도 막 불안불안하죠 막. 예.
근데 얘는 그 이상의 속도를 내도 하품이 나와.
전혀. 맞아요. 지금 전혀 후달림이 없어요.
근데 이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. 크지도 않은 차에서 어떻게 이런 느낌을 만들어내지?
이게 M뽕이 <laughs> 뭔지 알 것 같아. 계속 더 이게 악셀을 계속 더 밟고 싶어 막. 오, 야, 그래. 이게 진정한, 우리 그거 했잖아요. 옵션이 중요하지 않다. 주행이 뭐 웅장한 차는 뭐 반자율이 필요가 없습니다. 제가 그 말을 떠들었잖아요. 감히 그 말을 떠들었네. 이런 차도 타보지 않고.
얘는 에어컨 없어도 돼. 그냥 땀 흘리면서 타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는 <laughs>
아니, 나는 또 BMW 바로서 BMW M 단계 중에 얘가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아래 등급이잖아.
네.
뭐 CS도 있고 M3, M4, M5, M5 CS도 있고.
아, 뭐 그렇죠. 네, 그렇죠.
뒤지겠는데?
그 차주분이 젊은이잖아요, 우리보다 훨씬.
음.
그래, 젊을 때 이런 걸 타야 돼. 이게 우리 지금 늙었잖아요. 이 시야, 이 뭐라 그래야 돼, 이 운동 뭐라 그래야 돼, 아무튼 그거 다 딸리잖아요. 이게 더 뛰어날 때 진짜 서킷도 타고 그러면 너무 좋겠다 진짜. 나는 그때 그 나이 때 엑센트 타고 다녔는데. <laughs> 아이고야. 아우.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